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함께 풀어볼 첫 번째 퀴즈가 되겠습니다. Everybody 그리고 빈칸 그리고 happy, 이 빈칸에 어떠한 말이 들어갈까요? 1번 were, 2번 was, 3번 are. 이 세 개의 be동사 중에서 어떠한 말이 정답이 될까요? 정답은 바로 2번 was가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해설을 보시겠는데요. Everybody 하면 모두가, 즉 모든 사람이 was happy, 즐거웠다. 이때 happy 하면 행복한, 즐거운, 기쁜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앞에, 즉 형용사 앞에는 be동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everybody 뜻은 모든 사람이지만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everybody 뒤에는 단수를 받는 be동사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is나 was, 그런데 이 문제에서 시제는 과거 시제가 돼서 is의 과거형 was가 되겠고요. 즉 is의 과거형 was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everybody was happy, 모두가 또는 모든 사람이 즐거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풀어볼 2번 퀴즈를 보시겠습니다. 빈칸 그리고 your mom at home 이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이때 빈칸에는 어떠한 be동사가 들어갈까요? 1번 are, 2번 were, 3번 is. 맨 앞에 있는 빈칸에 어떠한 be동사가 정답이 될까요? 정답은 바로 3번 is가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해설을 보시겠는데요. Is your brother, 이때 주어는 your brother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의 동생이, 너의 남동생이 is, 있니, at home, 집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s your brother at home?
네 동생은 집에 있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your brother 주어가 바로 3인칭이기 때문에 be동사는 3인칭에 맞는 be동사, 즉 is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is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맞춰볼 3번 퀴즈를 보시겠습니다. 역시 맨 앞에 빈칸 그리고 you hungry, 여기에서 빈칸에 어떠한 be동사가 정답이 될까요? 1번 was, 2번 is, 3번 are. 이 세 개의 보기 중에 어떠한 말이 정답이 될까요? 정답은 바로 3번 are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해설을 보시겠는데요. Are you hungry? 이때 hungry 하면 배고픈이라는 형용사고요. 그래서 be동사가 앞에 필요합니다. 그런데 의문문이기 때문에 be동사가 맨 앞으로 나갔고요. 그래서 you are 라는 문장이 바뀌어서 앞뒤가 바뀌어서 you are가 아니라 are you hungry? 너 배고프니? 이때 주어 you가 2인칭이기 때문에 필요한 be동사는 2인칭에 알맞는 be동사 are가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Are you hungry? 너 배고프니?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주어가 you 2인칭이기 때문에 필요한 be동사는 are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풀어볼 4번 퀴즈를 보시겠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맨 앞에 빈칸, 그리고 she, 그리고 your sister 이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빈칸에는 어떠한 be동사가 들어갈까요? 1번 is, 2번 are, 3번 were. 세 개의 be동사 중에서 맨 앞에 어떠한 말이 정답이 될까요? 정답은 바로 1번 is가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해설을 보시겠는데요. Is she your sister? She 이 문장에서 주어는 she고요. 그래서 she가 바로 3인칭, 그래서 3인칭에 필요한 be동사는 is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역시 she is 라는 문장이 앞뒤가 바뀌어서 의문문, 즉 be동사가 맨 앞에 나가서 is she, 그녀는 your sister, 너의 언니니 또는 너의 여동생이니. 전체적 의미는 is she your sister? 그녀가 네 언니야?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정리하면 she, 주어 she가 3인칭이기 때문에 be동사는 is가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함께 맞춰볼 5번 퀴즈를 보시겠습니다. How much 그리고 빈칸 그리고 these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빈칸에는 어떠한 말이 들어갈까요? 1번 was, 2번 is, 3번 are. 세 개의 보기 중에서 어떠한 말이 정답이 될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3번 are가 되겠고요. 그 이유는 해설을 보시겠습니다. How much 하면 가격을 물어보는 표현이고요. 즉, how much 얼마인가요? 그리고 are these 이 문장에서 주어는 바로 these 이것들. 중요한 것은 주어 these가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필요한 be동사는 are가 되고요. 전체적 의미는 how much are these? 이거 얼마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다시 정리하면 주어 these가 복수이기 때문에 be동사는 are가 필요해서 정답은 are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풀어볼 6번 퀴즈를 보시겠습니다. We 그리고 빈칸 그리고 tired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이 빈칸에 어떠한 말이 들어갈까요? 1번 was, 2번 were, 3번 is. 세 개의 보기 중에서 어떠한 말이 빈칸에 정답이 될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2번 were가 되겠고요. 그 이유는 해설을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were tired.
이때 끝부분에 있는 tired 하면 피곤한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역시 형용사 앞에 be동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주어가 바로 we, 우리는 이라는 복수이기 때문에 필요한 be동사는 were 또는 are. 그런데 이 문제에서 시제는 현재가 아니라 과거이기 때문에 are가 아니라 were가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we were tired. 우리는 피곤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다시 정리하면 주어 we가 복수이기 때문에 be동사는 were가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함께 맞춰볼 7번 퀴즈를 보시겠습니다. It 그리고 빈칸 그리고 my book 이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빈칸에 어떠한 be동사가 들어갈까요? 1번 weren't, 2번 isn't, 3번 aren't. 이 세 개의 be동사 중에서 어떠한 말이 정답이 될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2번 isn't가 정답이 되겠고요. 그 이유는 해설을 보시겠습니다. It, 그것은 isn't, 뭐뭐가 아니다. My book, 나의 책이 아니다. 그래서 it isn't my book, 그건 내 책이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여기에서 주어 it이 3인칭이기 때문에 필요한 be동사는 바로 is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은 긍정문이 아니라 부정문입니다. 그래서 not이 들어갔고요. 즉 isn't, is not의 줄임말 isn't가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8번 퀴즈를 보시겠습니다. I 그리고 빈칸 그리고 busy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빈칸에는 어떠한 말이 들어갈까요? 1번 is, 2번 were, 3번 was. 이 세 개의 be동사 중에서 어떠한 말이 들어갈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3번 was가 되겠는데요. 그 이유는 해설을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s busy, 이때 끝부분에 있는 busy 하면 바쁜이라는 형용사고요. 그래서 앞에는 be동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문장의 주어가 I이기 때문에 I는 1인칭이 되겠고요. 즉 I가 1인칭이기 때문에 필요한 be동사는 am 그리고 was 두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문장의 시제는 현재가 아니라 과거이기 때문에 am 대신에 was, 그래서 I am busy가 아니라 I was busy, 나는 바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다시 한번 정리하면 주어 I가 1인칭이기 때문에 be동사는 was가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함께 맞춰볼 9번 퀴즈를 보시겠습니다. There 그리고 빈칸 그리고 many people 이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빈칸에는 어떠한 말이 정답이 될까요? 1번 were, 2번 was, 3번 is. 세 개의 be동사 중에서 어떠한 말이 들어갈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1번 were가 정답이 되겠고요. 그 이유는 해설을 보시겠습니다. There were, 이때 there 중요한 것은 주어가 there가 아닙니다. 주어는 be동사 뒤에 있는 many people이 주어가 되고요. 맨 앞에 있는 there는 비록 주어 자리에 있지만 주어가 아니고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many people 하면 많은 사람들, 즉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복수형에 필요한 be동사는 are 그리고 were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문장에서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are가 아니라 wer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re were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주어 many people이 복수이기 때문에 be동사는 were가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같이 풀어볼 10번 퀴즈를 보시겠습니다. Here 그리고 빈칸 그리고 a flower 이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빈칸에는 어떠한 be동사가 들어갈까요? 1번 are, 2번 is, 3번 were. 세 개의 be동사 중에서 어떠한 말이 정답이 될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2번 is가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해설을 보시겠는데요. Here, 여기 is a flower, 꽃이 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맨 앞에 있는 here이 주어가 아니고요. 맨 끝에 있는 a flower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꽃이 here, 여기에 있다. Here가 맨 앞에 있지만 주어는 아니고요. A flower, 주어가 꽃 한 송이. 그래서 단수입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here is a flower, 여기 꽃이 있다. 여기에서 a flower가 단수이기 때문에 필요한 be동사는 3인칭 단수에 맞는 be동사 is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